안녕하십니까. 오늘 10월을 이제 며칠 남겨놓지 않고 내일 모레부터 연휴에 들어가면 상당 기간 동안 우리는 연휴를 사실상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대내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겹치고 있는데, 명절 우리 좀 한가위만 하라는 그런 넉넉한 가을을 맞이할 만한 마음들은 열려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조상 대대로 내려온 정말 큰 명절이지만 그 명절을 앞에 놓고 우리 한국 국민 또는 전 세계가 지금 긴장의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없이 진행되고 있고 거기에 북한의 무기와 우리 한국 무기가 부딪힐 가능성은 거의 100% 있습니다. 더군다나 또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죠. 정치인들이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지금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에 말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걱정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소비자 물가가 3%대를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자연재해에서는 농산물의 가격도 상승하고 있지만 유가가 우리 휘발유, 경유 이런 유가가 1배럴에 100불대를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렵죠. 최소한 한 60, 70%대에 머물면 우리 한국 경제가 성장을 자신 있게 해나갈 수 있지만, 특히 그 한국전력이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채가 늘어나고, 그렇다고 해서 국민들에게 전기세를 계속 올리면 국민 저항이 올 것이 분명하고 아마 정부도 굉장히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혀버릴 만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문제죠. 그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중국 경제, 북한 경제라 중국 경제 파탄이 눈앞에 보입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은 잃어버린 일본의 30년을 중국이 따라갈 거라고 그래요.
근데 중국 경제 파탄이 한국 경제 유탄으로 날라와도 그 피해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국 경제 파탄과 그 유탄이 한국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그래서 주제를 중국 경제 파탄과 한국에 밀어닥칠 유탄, 이 소위 중국에서 폭발하는 폭발의 조짐들이 한국에 오면 어떤 파동을 일으킬 것인가, 이런 문제를 논하고자 하는 겁니다. 중국은 지난 40년 동안 세계가 놀랄만한 기적 같은 경제를 이뤄냈습니다. 그것은 바로 덩사오팽, 소위 등소평이라는 사람이 78년에 개혁개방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나서 들고 나온 이론이 선부론이야. 우선 부를 쌓자. 공산주의라는 것도 결국은 잘 살아야 되는 건데 그동안 너무 가난했지 않냐. 등소평의 말대로 중국이 공산주의를 40년 했더니 얻은 것은 평등한 빈곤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부를 쌓자. 그리고 나서 그것을 우리가 분배받자. 이것이 등소평의 유명한 선부론입니다. 그가 남긴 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우리에게 의미를 주는 말 중에 하나가 고양이 색깔이 검냐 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쥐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걸 우리는 실용주의라고 했습니다. 실사구시 이론이다. 등소평이 미국을 방문하고 포드 자동차 회사를 방문했는데 거기서 로보트가 조립하는 자동차의 공정 과정을 보고, 아, 천삽 뜨고 허리피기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수많은 노동자들이 삽질해가지고 경제발전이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일본에 가서 신칸센을 달려보고 드디어 기차의 속도가 얼마나 빨라야만 산업이 물류를 이동시키고 인구의 이동이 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가를 생각하고 오늘 중국은 그 첨단을 개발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아마 그 이론은 성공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산주의 정치체제가 위협을 받기 시작한다고 말이야. 그래서 시진핑은 2기 집권을 시작하면서 1기는 5년씩 두 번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산당의 정관이나 정례적으로 볼 때는 두 번 이상을 안 해요. 지난번에 정권들이. 그런데 이 사람은 시진핑 역사를 기록하면서 마치 나는 모택동이와 등소평이 같은 인물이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임기가 없다. 그래서 3기가 시작된 거예요. 그게 작년이죠.
그러고 나서 코로나가 3년을 겹치죠. 그 사람들도 무식하게 봉쇄를 통해서 막아봤어요. 유동인구가 없죠. 경제 물류가 이동을 안 하죠. 경제 성장이 멈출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인구도 13억 4억 하던 인구가 11억 조금 넘습니다. 인도에 뒤떨어져요, 금년부터. 그러면 저임금 노동자들, 소위 임가공 노동자들이 소위 농촌에서 농민공이라고 하죠. 농촌에서 올라와 가지고 값싼 임금을 받고 일하던 사람들이 이제 사회 전체 흐름이 부자들은 한없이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해지니까 중국의 사회적 갈등이 증폭되는 겁니다. 지금 금년도 중국의 성장은 많은 경제학자들이 4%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최하 5%는 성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4% 선에서. 거기에 미국의 소위 미중 무역 전쟁이죠. 전쟁. 계속 제한을 하고 압력을 넣죠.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2차 전지 산업 같은 것을 미국 기술 이전을 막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관세를 매기니까 중국 제품에 엄청난 가격이 폭등을 합니다. 미국 시장에서. 그러니까 더 이상 싼 물건이 아니에요. 질은 떨어지는데. 이 중국 제품이 지금 이제 한계에 도달한 거예요. 아무튼 중국은 지금 부동산 위기가 여러 번 왔습니다. 부동산이 차지하는 중국 경제 퍼센트는 약 25% 돼요. 부동산 산업이 모든 경제 발전을 이루는 원동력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느 나라든지. 근데 중국에서는 3, 4, 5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주로 지방 정부의 땅을 임대하는 기간이 약 3개월. 그리고 한 달에 분양이 다 나가버려요. 4, 3, 4, 5. 5단계 가면 3단계에서는 3개월 정도 대지를 물색하고 지방정부로부터 땅을 사는 게 아니라 임대하는 거예요. 국가로부터, 정부로부터. 그리고 한 달 내에 그냥 다 팔아요. 뭐 건설하기 전에 부동산 다 팔지 않습니까? 그리고 4단계, 5단계 가면 떠나버려요. 어디로? 다른 데로 또 진다 그 말이에요. 그래도 끝없이 수요가 생겨서 부동산 재벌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이 안 팔립니다. 경제란 것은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첫째는 소비입니다. 그러니까 내수 시장이 살아야 돼요. 우리 같은 나라는 시장이 적으니까 수출 시장이 중요하지만은 중국 같은 나라는 내수 시장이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첫째가 소비가요, 소비. 근데 우리는 이제 물가 같은 게 전부 다 올라가지고 난리가 난다고 지금 야당이 미국도 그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은 물가가 마이너스 소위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물가 지수가 마이너스라 그런 얘기예요. 마이너스 2. 그만큼 지갑을 닫아버렸어요. 중국 인민들이 시장에서 물건을 안 사요. 그러니까 가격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요. 저 선전이라고 일찍 개방된 우리나라로는 강남 같은 지역에 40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22억에도 안 팔립니다. 절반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부동산 기업이 파산 직전에 몰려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시진핑은 들고 와서 공동부유라는 이론을 내놔요. 이제는 골고루 부자가 돼야 된다 그러니. 그러니까 개인 기업들, 화웨이라든지 알리바바라든지 이런 기업들을 좋아하면서 그 마윈 같은 사람이 기업을 포기하고 외국 도망가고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마윈을 6개 기업으로 잘라 분할해 버렸어요. 국가 관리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공동부유를 논하다 보니까 기업을 전부 국가가 가지고 있잖아요. 큰 기업을 성장을 제한해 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오리발식으로 기업을 부풀리지 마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걸 배분하고 그걸 기업을 축소시켜서 일자리를 더 만들어내자, 이런 정부의 해괴한 이론을 가지고 중국 시장을 옥죄매기 시작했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중국 경제는 앞으로 한 5년 이내에 2% 성장대에 머무를 수가 있어요. 2%. 그러면 그 경제는 완전히 위기가 와서 미국하고 무역전쟁에서는 손을 들어야 돼요. 중국이. 그러니까 시진핑 고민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다 한한령을 풀고 한국 시장을 자유롭게 진출해서 가서 소비 좀 해오니라 이렇게 내보내도 중국 고객이 안 오잖아요. 지금. 한국 가서 쓸 만한 돈들조차도 지갑을 닫아버렸다. 이게 미래의 경제가 위태롭다 그런 얘기야. 그리고 불안하다 이게야 이제. 사회주의 본색이 드러나니까.
이런 점에서 지금 우리는 주변의 중국 나라가 그동안에 부패가 심하고 양극화가 심하고 경제성장이 그래도 한 4, 5%는 갈 줄 알았는데 4%의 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지금 아까 경제 구조적으로 세 가지 요인이 있어야 되죠. 소비가 늘어나야죠. 그 다음 투자가 생겨나겠죠. 그리고 수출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 세 가지가 다 중국은 위기가 있어요. 소비는 마이너스 소비, 투자는 아주 기업들이 의욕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리고 수출 산업도 지금 안 돼. 왜? 미국의 관세 장벽을 뚫고 나가려니까 중국 물건이 비싸졌어요. 그러나 미국에서 중국 물건을 안 쓰는 거예요. 같은 값이면 싼 물건이 더 있는데 왜 중국을 우리가 쓰냐. 무역전쟁까지 하고. 지금 중국하고 불편한 관계인데. 그런데 그것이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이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중국 경제가 한 40년 성장하는 동안에 우리나라는 중국의 큰 덕을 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경제관계에 관한 한 전략적 동반자의 관계입니다. 국방이나 외교는 미국을 중심으로 했지만 경제는 중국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경제의 약 30% 가까이를 중국에 의존했어요. Made in China가 아니면 뭐 음식점의 김치부터 모든 값싼 물건들은 중국 거예요. 시장에 나물새까지도. 그래서 우리가 성장했어요. 그 덕을 봤어요, 우리도. 우리 제품은 주로 중간재 제품이 기술 분야에서 조금 중국보다 앞선 부분이 중국 시장을 석권했고, 또 우리 기업들이 중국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삼성 반도체 들어가 있죠. SK 하이닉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LG, 뭐 현대자동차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존도가 아주 높아졌어요. 근데 어느새 보니까 지난 8월 달까지 우리는 150억 달러의 적자를 봤습니다. 무역에서 흑자가 아니라 적자를 봤어요. 우리 제품을 안 쓴다 이게 중간재도 이제는. 자기 나라 걸 소비한다. 애국주의 이런 거 선택해가지고. 그래서 한국 경제가 지금 수출 주도형 경제에서 멈춰버렸어요. 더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없다, 이거 우리도. 계속 적자예요. 희망을 볼 수가 없어서. 우리도 이제 지금 당장의 자연재해나 이런 것 때문에 물가가 좀 올라갔지, 물가도 우리도 저물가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면에서 우리 한국 국민 전체가 경각심을 갖고 이제 저절로 경제가 성장하지 않는다. 우리도 이제 다변화, 시장을 다변화해야 돼요.
인도네시아가 있고 인도가 있고 미얀마가 있고 베트남이 있고 다 그런 나라들의 다양한 중국 의존도의 경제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시장을 여러 군데 열어야 돼요. 중남미 시장으로, 아프리카 시장까지. 이런 국민적 마음이 합쳐지지 않고는 어느 정권에 의해서 경제가 성장하거나 마이너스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한국 경제 지금 위태롭습니다. 성장이 거의 멈춰버렸어요. 수출이 안 돼요. 특히 중국하고 우리가 정신적으로 중국의 의존도가 미국 다음으로 중국이 아니라 중국 다음에 미국이고 일본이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역조, 무역에서 적자가 나니까 중국은 이제 저 아이로 5위, 7위로 떨어져 버렸어요. 심각한 한국 경제 현 위치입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그냥 손들고 중국에만 의존하던 경제가 안 되니까 우리도 안 된다 이래서는 안 돼요. 지금 이미 4차 산업에 진입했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또 모든 그 터미널 시스템들이 세계적인 산업혁명을 일으키고 있어요. 이제 이 산업혁명에서 기술의 승자가 돼야 되지만 그래도 우리 상품을 기다리는 지역이 있다 그런 얘기야. 아까 말씀드린 인도네시아 같은 넓은 지역 2억 한 7천만 되잖아요, 인구가. 인도 지금 중국 인구를 넘어섰잖아요. 13억 넘쳤으니까. 이런 열리지 않은 시장을 열어서 우리가 과감히 뛰어들어갈 수 있는 국력을 집중해야 할 때, 국민적 집중을 해야 할 때가 됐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기회로 포착할 수 있는 것은 중국에서 미국 상품이 안 보이죠. 미국 상품에 제한을 하고 기술을 차단했으니까. 또 미국에서 중국 상품이 안 보이죠. 여기에 우리 상품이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늘 위기가 기회라고 그러는 거예요. 위기는 곧 기회다. 우리가 다시 한번 제조업 중심이든 첨단산업 중심이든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날만 새면 수출 통계를 재든 70년, 80년대 한국 경제가 다시 회복돼서 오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남북관계의 개선은 반드시 필요하죠. 북한도 이제 제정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번에 러시아 가서 무기 거래를 하고 통신기술을 받아오고 우주를 개발하는 연구를 하고 또 차세대 전투기, 4.5세대나 5세대 전투기, 이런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고 절박하게 느꼈을 거예요. 지난번에 기상위성을 두 번이나 발사했다 실패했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은 이런 기술을 이전해 와가지고 그런 무기 생산에 끝없이 투자를 한다면, 그렇지 않아도 북한 사람들이 굶주리면서 비참한 제2의 고난 행군을 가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폭동으로 이어지고 그 폭동을 진정하기 위해서 전쟁을 유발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오늘 명절에 고향에 가서 성묘를 드리고 가족과 오붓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주제해야 할 것은 한국 경제의 미래를 걱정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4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답게 기술개발, 원자재 공급망 확보, 더 나아가서는 미국 시장에 없는 중국 상품을 대신하고 중국 시장에 없는 미국 상품을 대신할 수 있는 한국 경제의 유동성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다리면서 이번 주 방송을 마무리 짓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